음, 음.
피부에도 달아놓고 계속 관리하는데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어, 네네. 네. 네.
왜 그런 거예요?
피부과에 오셔서 실제로 어, 나는 여드름이 좋다는 거 이것저것 다 바르고 있는데 왜 안 좋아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분들은 안 좋아지는 걸까요? 피부균의 밸런스가 깨져서입니다. 피부에는 항상 일정 수준의 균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특정 균의 수가 너무 많아지거나 하면 그때부터 피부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피부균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바로 세안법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 피부균 밸런스를 맞추는 세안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여드름이 있는 분들이 균을 없앨 수 있는 균 세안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먼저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 두 가지예요. 바로 benzoyl peroxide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세안제입니다. 이 세안제는 사실 국내에서 시중에서 구하기는 힘들고요. 아이허브에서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둘 다 이만 원 내외 정도 됐고요. 네, 하나는 오 퍼센트짜리, 하나는 십 퍼센트짜리인데 백오십육 그램 정도 됩니다. 논문에서는 육 퍼센트짜리 benzoyl peroxide를 이용해서 세안을 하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루 일 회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삼 주간 진행했더니 여드름이 개선되었다는 논문 결과가 있었거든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오 퍼센트로 사용하시는 거 권해드리고요. 좀 피부가 두껍고 아주 기름 분비가 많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짜리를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얼굴과 그리고 등드름, 가슴드름 고민이신 분들 모두 사용하셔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먼저 저는 오 퍼센트짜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드러운 밀크 타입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이걸 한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짜시면 되세요. 그리고 살짝 물을 뭉친 상태에서 이렇게 비비게 되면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있진 않아서 거품이 아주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얼굴에 이십 초간 러빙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로 우리 피지 분비 많은 부분 있잖아요. 이마랑 코 그리고 나비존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물로 닦아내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헹궈주셔야 돼요. 이 benzoyl peroxide 성분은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피부에 오래 머무르고 있으면 피부에 피부염 같은 게 유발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물로 헹궈주시면 되고요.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다른 여드름 연고를 사용했을 때 얼굴에 자극감이 굉장히 심할 수 있거든요. 특히 디페린이나 이제 retinoic acid 연고 같은 거, 예를 들어 투엔티 크림 같은 걸 같이 쓰시면 피부가 확 뒤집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건 이런 여드름 연고는 저녁에 쓰시고요. 이 디페린계의 성분이 들어있는 세안제는 아침에 사용하시는 걸 좀 더 추천해 드립니다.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제 자외선이 직접 만나게 되면 피부염을 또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하게 잘 도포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 피부균 밸런스를 맞출 때 가장 중요한 게 피부 장벽과 피에이치 밸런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패드 같은 걸 쓰시게 되면 우리 피부에 가장 중요한 피부 장벽을 이루는 각질층을 손상을 시키게 돼서 오히려 하시게 되면 균 밸런스를 더 깨지게 하기 때문에 패드 같은 걸 쓰시는 건 좋지 않고요. 손으로 하시는 게 사실 피부 자극 없이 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 피디님이 한번 물어보셨거든요. 어, 자기가 여드름 비누라고 해서 유튜버분이 소개시켜 주셔서 구매하셨다고 했는데 보니까 황 성분이 좀 들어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황 성분은 실제로 여드름과 모낭염에 도움이 되거든요. 약간 균을 죽이면서 항염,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꾸준히 사용하시면 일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안법은 아침에 하시면 되고요. 논문상에서는 하루 한 번, 그리고 한 번 할 때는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러빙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삼 주 정도 사용하면 여드름 개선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리고 이 benzoyl peroxide를 썼을 때 되게 좋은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여드름 연고로 보통 크레오신티 같은 거 많이 쓰시거든요. 이 크레오신티는 항생제 성분인데 항생제 성분을 계속 썼을 경우에 문제, 바로 피부 내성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benzoyl peroxide 성분이랑 같이 사용하시게 되면 이 내성균 염려도 없애주고요. 어, 이미 나는 크레오신티를 너무 많이 써서 이 효과가 떨어졌어 하시는 분들도 이 benzoyl peroxide를 사용하시게 되면 오히려 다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benzoyl peroxide 굉장히 좋은 성분이죠. 또 이제 세안하실 때 중요한 점들이 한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너무 길게 세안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이중 세안할 때 기준으로는 클렌징 오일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버블로 클렌징 폼으로 세안하는 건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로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너무 길어지게 되면 피부 장벽 손상이 가해질 수 있거든요. 여드름 많고 피지 분비 많은 분들 중에서 너무 자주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논문을 찾아봤죠, 제가. 논문상에 하루 두 번까지 세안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것보다 횟수가 많아지면 오히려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약산성을 쓰면 오히려 피부가 더 뒤집어지고 여드름이 심해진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자기는 알카리성 세안제를 더 좋아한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논문을 한번 찾아봤죠. 오히려 알카리성 세안제를 사용하게 되면 피부 장벽에 손상이 되고 피에이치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더 심하게 유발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왜 약산성 세안제를 쓰고 얼굴이 더 뒤집어졌을까요? 다른 요인이 분명히 있었겠죠? 저희 피부과 오시면은 제가 그 원인이 뭐였는지 정확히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드름균을 박멸하는 세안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저는 누누이 강조드리죠. 피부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선 뭘 더하는 게 아니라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그 점에서 이 균을 줄이기 위해선 세안법이 가장 중요해요. 운동으로 치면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꼭 세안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고요. 특히 여드름 있는 분들은 이 세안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까 처음에 어 나는 왜 관리를 하는데도 여드름이 나빠지지? 하시는 분들이 찾아오신다고 했죠. 이런 분들은 사실 기본이 뭔지를 잘 모르셔서 그런 거예요. 나도 혹시 관리가 좀 잘못된 거 아닐까? 하고 느끼시는 분들, 어 그리고 뭐가 잘못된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피부과로 한번 방문해 주세요. 기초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A부터 Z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피부과에 오셔서 피부조아정 유튜브 보고 왔어요 하시는 분들에겐 소정의 선물도 준비해 놨거든요. 어려워하지 말고 망설이지 마시고요. 얼른 저희 피부과 한번 내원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피부조아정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